죄짐 맡은 우리 구주 어찌 좋은 친군지 걱정 근심 무거운 짐 우리 주께 맡기세. 주께 고함 없는 고로 복을 받지 못하네. 사람들이 어찌하여 아뢰 줄을 모를까.
시험 걱정 모든 괴로움 없는 사람 누군가? 부질없이 낙심 말고 기도드려 아뢰세. 이런 진실하신 친구 찾아볼 수 있을까? 우리 약함 아시오니 어찌 아니하릴까? 근심 걱정 무거운 짐 아니 진짜 누군가? 피난처는 우리 예수 주께 기도드리세. 세상 친구 멸시하고 너를 조롱하여도 예수 품에 안기어서 참된 위로 받겠네.
오늘 하나님의 말씀은 욥기서 21장 1절에서 16절까지 말씀입니다.
욥이 대답하여 이르되,
너희는 내 말을 자세히 들으라. 이것이 너희의 위로가 될 것이니라. 나를 용납하여 말하게 하라. 내가 말한 후에 너희가 조롱할지니라. 나의 원망이 사람을 향하여 하는 것이냐? 내 마음이 어찌 조급하지 아니하겠느냐? 너희가 나를 보면 놀라리라. 손으로 입을 가리리라. 내가 기억하기만 하여도 불안하고 두려움이 내 몸을 잡는구나. 어찌하여 악인이 생존하고 장수하며 세력이 강하냐? 그들의 후손이 앞에서 그들과 함께 굳게 서고 자손이 그들의 목전에서 그러하구나. 그들의 집이 평안하여 두려움이 없고 하나님의 매가 그들 위에 임하지 아니하며 그들의 수소는 새끼를 베고 그들의 암소는 낙태하는 일이 없이 새끼를 낳는구나. 그들은 아이들을 양떼같이 내보내고 그들의 자녀들은 춤추는구나. 그들은 소고와 수금으로 노래하고 피립으로 즐기며 그들의 날을 행복하게 지내다가 잠깐 사이에 스올에 내려가느니라. 그러할지라도 그들은 하나님께 말하기를 우리를 떠나소서. 우리가 주의 도리 알기를 바라지 아니하나이다. 전능자가 누구이기에 우리가 섬기며 우리가 그에게 기도한들 무슨 소용이 있으랴 하는구나. 그러나 그들의 행복이 그들의 손 안에 있지 아니하니 악인의 계획은 나에게서 멀구나.
욥의 친구 소발, 욥의 얘기를 듣고 화가 난 소발의 이야기를 다 들은 욥이 이제 그 소발이 한 얘기에 대해서 답변을 해주고 있는 부분이 오늘 말씀입니다. 1절에 이렇게 시작하죠. 욥이 대답하여 이르되 너희는 내 말을 자세히 들으라. 이것이 너희의 위로가 될 것이니라. 여러분들 정말 우리가 상대방에게 위로가 되기를 원하십니까? 그렇다면 그 중에 한 방법 중에 하나가 뭐냐면 상대방이 하는 말을 잘 듣는 거예요. 뭐 상대방 하는 말에 대해서 막 이렇게 뭐 얘기하려고 하기보다는 끝까지 잘 들어주는 것. 그것이 위로가 돼요. 욥이 그런 얘기를 하는 거예요. 3절에도 나를 용납하여 말하게 하라. 내가 말한 후에 너희가 조롱할지니라. 그러니까 너희가 만약에 조롱하고 싶다면 중간에 하지 말고 내가 말 다 한 후에 하라고 얘기합니다. 네? 내가 말을 다 할 수 있도록 해달라라고 부탁을 하고 있죠. 왜냐하면 진정한 위로는 상대방 말을 끝까지 다 자세히 들어주는 것.
예, 대충 듣는 것이 아니라 상대방의 말에 귀를 기울여주는 것. 그것이 진정한 위로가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도 내가 말을 많이 하기보다는 상대방의 말을 많이 들어줄 줄 아는, 그래서 참 위로자의 삶을 살아가는 우리의 모습 되어지기를 원합니다. 그러면서 이제 욥이 말하는 주제가 뭐냐 하면, 만약에 악인이 심판을 받는다면, 악인이 심판을 받는 게 맞는다면 내 말을 잘 들어보라는 거예요. 욥은 그렇게 생각하지 않는다고 얘기해요. 물론 나중에 악인이 심판받는 거를 부정하는 게 아니에요. 죄를 졌다고 해서 바로 심판이 있는 게 아니고, 예? 의인이라고 해서 바로 잘 되는 것이 아니다라는 얘기를 욥은 지금 하고 싶은 거예요. 바로 그게 지금 욥이 하려는 말이다라는 거죠. 5절에 보면 너희가 나를 보면 놀라리라, 손으로 입을 가리리라. 내가 기억하기만 하여도 불안하고 두려움이 내 몸을 잡는구나. 예, 왜 욥을 보면 놀랄까요? 욥의 얘기를 들어보면 깨닫게 된다는 거예요. 뭐요? 욥이 지금 당하는 이 고통이, 친구들은 자꾸 심판받아서 고통을 당한다고 얘기하거든요. 욥이 죄인이기 때문에. 근데 꼭 그게 아닌 것을 이제 밝힐 테니까 잘 들어보면 내 말에 놀랄 것이다 라고 욥이 얘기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욥이 본격적으로 7절에 말합니다. 어찌하여 악인이 생존하고 장수하며 세력이 강하냐. 그렇죠? 악인 한번 보라는 거예요. 그들이 일찍 죽는 게 아니에요. 오래 사는 악인들 정말 많잖아요. 그리고 그들은 오히려 세력이 강해요. 나쁜 짓을 해가지고 세력을 불려서 정말 엄청나게 세력이 강한 악인들이 있다라는 거예요. 또 8절에 보면 그들의 후손이 앞에서 그들과 함께 굳게 서고 자손이 그들의 목전에서 그러하구나. 그렇죠? 악인들이 장수할 뿐만 아니라 자손들도 뭐 바로 죽는 게 아니에요. 옆에서 굳건히 자리를 지켜요. 자손들도 잘 돼요. 예. 9절에 보면 그들의 집이 평안하여 두려움이 없고 하나님의 매가 그들 위에 임하지 아니해요. 예. 아무런 문제가 오히려 없어요. 그러다 보니까 더 두려움이 없는 거예요. 문제가 있다면 두려움이 있을 텐데 문제가 없으니까 두려움도 없어요. 하나님의 매를 치시는 게 보여지지가 않아요. 그리고 10절에 그들의 수소는 새끼를 베고 그들의 염소는 낙태하는 일이 없이 새끼를 낳는구나. 무슨 얘기예요? 하물며 그들 집에 가축들도 번성해요. 가축들도 잘 돼요. 그리고 11절에는 그들의 아이들은 양떼같이 내보내고 그들의 자녀들은 춤추는구나. 무슨 얘기예요?
즐거움으로 가득하다는 거예요. 그들의 자녀들은 즐거움을 누린다는 거예요. 즐거움 속에 누린다. 그래서 12절에 그들은 소고와 수금으로 노래하고 피리 불어 즐기며 그들의 날을 행복하게 지내다가 잠깐 사이에 스올에 내려가느니라. 잘 되다가 죽는 거예요. 그러면서 14절에 그러할지라도 그들은 하나님께 말하기를 우리를 떠나소서 우리가 주의 도리 알기를 바라지 아니하나이다. 그들은 공견하게 그래요. 난 우리 하나님 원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하나님 필요 없다는 거예요. 누가 하나님 전하면 아 우리 필요 없다는 거예요. 우리한테 전하지 말라는 거예요. 우리 잘 살고 있다. 이렇게 악인들은 얘기하는 거예요. 그렇죠? 15절에 전능자가 누구에 우리가 섬기며 우리가 그에게 기도하는데 무슨 소용이 있으랴. 그들은 기도도 필요하지 않아요. 우리가 뭐 기도하는데 무슨 소용이 있어요? 안 그래도 잘 되고 있는데. 그들은 얘기해요. 기도할 필요도 느끼지 않는 거예요. 이것이 악인들의 모습이다 라는 거죠. 이것이 악인들의 모습이에요. 그러니까 안타깝게도 잘 돼요. 안타깝게도 잘 돼요. 잘 살아요. 그러니까 지금 욥이 말하는 게 뭐냐면 너희들이 악을 행하면 내가 악을 행해서 고난을 받는다고 얘기하는데 진짜 큰 악을 행하는 사람들 보라는 거예요. 잘 먹고 잘 살고 잘 오래 살고 애들도 잘 되는 거 보지 않냐는 거죠. 그렇다면 너의 이론이 틀린 게 아니냐. 내가 죄를 져서 내가 이런 고난을 당하면 그들은 어떻게 된 거냐라고 보여주는 거거든요. 그들을 보여주는 거예요. 예. 그러니까 욥의 얘기를 들으면 생각하게 만들어요. 아, 이게 악인의 형통이 오히려 복이 아니구나. 복이 아니구나. 왜요? 이들은 형통하기 때문에 기도하지 않아요. 형통하기 때문에 기도하지 않아요. 이들은 형통하기 때문에 하나님이 필요 없다고 얘기해요. 이게 진짜 저주거든요. 이게 진짜 저주예요. 그래서 하나님이 그들을 내버려 두시는 거예요. 예? 이제 종말의 마지막 때 그들을 심판하기 위해서 그래서 그들이 내버려 두시는 거예요. 뭐 잘 되게 하시는 거예요. 왜요? 하나님을 찾지 않도록 하기 위해서, 기도하지 않게 하기 위해서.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기억해야 되는 게 뭐냐면요, 우리의 잘됨이 무조건 형통, 무조건 복이다라고는 착각을 하면 안 돼요. 우리의 형통이 하나님을 찾지 않게 만든다면 우리는 깨어 있어야 돼요. 우리의 형통이, 우리의 잘됨이 하나님께 기도하지 않게 된다면 우리는 깨어 있어야 돼요. 바로 알아야 돼요. 아, 내가 이럴수록 더 기도하고 이럴수록 하나님 없이 못 살고 하나님 찾아야 되는구나 라고 결단해야 돼요. 결단해야 돼요. 욥이 그런 얘기를 하는 거예요. 10절에, 16절에. 그러나 그들의 행복이 그들의 손 안에 있지 아니하니 악인의 계획은 나에게서 멀도다.
그러니까 욥은 안다라는 거예요. 그들이 지금 형통하고 심판 안 받아도 결국에는 그들의 결론은 하나님께 있는 거예요. 그들에게 있지 않은 걸 자기는 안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욥이 뭐라고 그러냐면 악인의 계획은 나에게서 멀구나. 나의 관심 밖이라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그들을 심판하든 안 하든 너희들은 설명하느라고 내게 얘기했지만 하나님께서 그들을 심판하든 안 하든 지금 그들에게 심판하든 안 하든 지금 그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다라는 거예요. 포커스를 거기다 두지 않는다는 얘기예요. 실제로 우리가 그럴 필요가 있어요. 네? 악인이 멸망을 위해서 손꼽아 기다리는 거, 그건 우리 할 일이 아니에요. 그건 하나님이 하실 일이에요. 네, 우리의 모든 시선이 그냥 악인에게 가 있는 거, 그것 왜냐하면 바로 심판이 안 이루어질 거기 때문에 그러다 보면 내가 실족하고 내가 시험 들어요. 네? 우리의 포커스는 나의 삶의 포커스가 돼야 돼요. 내 삶에 역사하신 하나님, 내 삶에서 지금 이 순간에 나에게 무엇을 원하신 하나님, 그것에 포커스를 둬야지. 저 왜 악인은 심판하지 않지? 왜 저 악인은 당장 멸망하지 않지? 왜 저 집은 저렇게 웃음이 나지? 왜 저 집은 애들이 잘 되지? 그건 우리 할 일이 아니에요. 그건 하나님이 하실 일이에요. 하나님께 달린 일이에요. 하나님이 하실 일이라는 거죠. 그렇죠? 우리가 이것을 분명히 해야 돼요. 우리의 시선은 그들에게 대해서 관심 받게 해야 돼요. 물론 욥은 친구들에게 자꾸 악인이 지금 너는 죄졌기 때문에 이것 때문에 지금 욥은 얘기하는 거지만 내가 이렇게 얘기했지만 그것에 포커스를 두면서 사는 것은 우리 인생은 아니다 라는 거죠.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몇 가지 깨닫기를 원하는 것은 잘 들어주는 것이 위로입니다. 잘 들어주는 것, 끝까지 잘 들어줄 줄 아는 우리들이 되어지길 원합니다. 네. 그리고 악인은 바로 심판받는 것도 아니고 의인이 바로 잘 되는 것도 아니라는 것을 우리가 알길 원합니다. 그러나 잘됨을 통해서 우리가 하나님을 안 찾게 되고 잘됨을 통해서 우리가 기도하지 않게 되면 그것이 진짜 저주라는 것을 알길 원합니다. 항상 하나님을 찾고 하나님 없이 못 살고 하나님께 기도하며 사는 그 삶, 잘 되나 못 되나 바로 그렇게 사는 삶을 살아갈 줄 아는 우리들 되길 원합니다. 그리고 우리의 시선이 악인들에게 시선이 있지 않길 원합니다. 나를 돌아보며 내 삶 속에서 하나님 뭘 원하시는지, 그래서 나를 변화시키며 살아가는 바로 그런 삶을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어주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오늘 주신 말씀처럼 우리가 잘 들어주는 삶을 살아감으로 말미암아 우리 이웃에게 위로를 주는 삶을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지금 형제가 일이 안 풀린다 그래서 그를 악인으로 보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왜냐하면 악인이 바로 안 되는 게 아니고 또 의인이 바로 잘 되는 것이 아니라는 것을 우리가 알기에 기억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히려 우리 스스로를 돌아보며 우리가 잘 될 때 그것으로 말미암아 기도하지 않게 되고 하나님을 찾지 않게 되면 그것이 저주라는 것을 바로 깨달아 어떠한 순간에도 하나님 없이 못 살고 하나님을 붙들고 하나님께 기도하며 살아가는 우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우리의 시선이 너무 악인에게 가 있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나를 돌아볼 수 있는 삶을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하나님 안에서 나를 변화시켜가는 삶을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말씀에 감사드립니다. 계속된 기도 속에 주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